안녕하십니까. 저희 BMW 스마트 쇼룸입니다. 저희 간단한 정보만 입력해 주시면 저희 안쪽에서 체험 같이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받으신 QR코드 저희 키오스크에 한번 태그해 주시면 저희가 안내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전시 차량은 X5와 520i 차량이 전시가 되어 있는데 혹시 관심 있으신 모델이 있으실까요? X5 보여드릴까요? 실제 차량 한번 탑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신형 X5의 가장 큰 장점은 아무래도 이런 새로운 디지털 계기판, 그리고 좀 더 운전자의 시야에 좀 보기 편한 이제 디지털 디스플레이의 각도, 그리고 그 하단에 있는 모든 버튼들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좀 세련돼졌고 조작하기 편해졌다라는 가장 큰 장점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하만카돈이라고 하는 오디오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 이런 트위터, 우퍼, 이런 센터 스피커까지 이용하기 때문에 아마 주행하실 때 느끼는 이런 사운드에 대한 그런 질감이 굉장히 뛰어나다라는 게 있고요. 제가 소개해드릴 이런 반자율 주행 포함한 주행 보조 장치들이 사실 다른 브랜드도 있긴 하지만 가장 다른 점은 다른 브랜드의 이 기능까지 옵션을 사용하시려고 하셨을 때는 가격적인 부분이 많이 올라가요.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근데 사실 BMW 차종들은 지금 X5를 포함해서 신형 모델들이 다 기본으로 들어가 있다는 게 가장 큰 메리트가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가장 큰 차이점은 SUV 모델이긴 하지만 실제 주행 퍼포먼스가 굉장히 뛰어나다라는 거예요. 아마 운전자가 그 부분을 가장 크게 체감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런 SUV 차량들을 SAV라고 불리는 이유는 말 그대로 BMW가 강조하는 그런 액티비티, 활동적인 부분들을 더 강조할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저희가 SAV라고 불리거든요. 그런 부분들은 실제 저희 시승 통해서 한번 느껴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저희 같이 비교하실 수 있을 만한 저희 신형 X7 모델을 좀 보여드릴게요.
네네.
근데 저희 X7 모델은 아직 출시 이전 모델이기 때문에 저희 위례 스마트 쇼룸에서 보유하고 있는 새로운 디지털 장비 통해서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고객님께서 원하실 색상부터 한번 선택을 해보실게요. 네, 블랙 사파이어, 완전 블랙으로 한번 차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결을 위해서 저희 필터 렌즈 먼저 착용 좀. 컨트롤러는 이 뒤에 있는 버튼만 잡아당기시면 선택하실 수 있으세요.
네.
네.
웃기지 이거.
지금 보시면 저희 3D 프린터 통해서 저희 BMW 3 시리즈를 모델링한 키링 저희가 이런 시스템을 좀 구현하기 위해서 저희 코오롱 제니트와의 CFC를 좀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마 입장하셨을 때 등록한 고객님의 데이터들을 저희 카스라는 서버 시스템에 자동적으로 다 쌓이게 될 겁니다. BG들이 운영하는 이런 태블릿 PC에서도 각각의 고객님의 정보들을 입력을 해서 좀 많은 양의 데이터뿐만 아니라 양질의 데이터들을 좀 축적을 할 수 있는 시스템들을 개발을 같이 하였습니다. 이런 데이터들은 향후 이제 빅데이터로 활용을 해서 저희가 고객님들과 컨택하기에 좀 더 쉬우면서 고객님의 니즈를 좀 더 빨리 파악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들을 자체 개발하였습니다. 저희가 세계 최초로 선보이는 스마트 쇼룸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이유로는 오늘 체험해보신 VR 체험 혹은 디지털 체험 같은 것 같이 디지털 장비를 이용해서 차량을 경험해 보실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네, 이제 일반 쇼룸 같은 경우에는 다수의 세일즈 직원 대비 굉장히 소수의 BG들만 근무를 하고 있지만 지금 위례 스마트 쇼룸 같은 경우에는 거의 동일한 수준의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 BMW 지니어스가 좀 구매에 부담 없는 설명을 모두 다 좀 도와드릴 수 있고, 오늘 체험해보신 그 디지털 체험 두 가지도 포함이 되고 있지만 지금 보시는 이런 대형 스크린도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좀 대형 스크린을 통해서 좀 정말 차량이 움직이는 듯한 느낌을 좀 살려드리는 체험도 느껴보실 수 있고, 3D 프린터 이런 좀 새로운 오늘 저희가 마지막 경품으로 제공해드렸던 커피 음료도 있죠. 이런 걸 한번 직접 좀 시스템을 통해서 해볼 수 있다라는 그런 즐거움을 좀 체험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